1. 실내 공간의 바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바닥 면적이 좁을 경우 바닥에 높이차를 두는 것이 공간을 넓게 보이는데 효과적이다. 2. 다음 설명에 알맞은 조명의 배광 방식은 3. 간접 조명. 3. 주택 부엌의 작업 삼각형의 구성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배선대. 4. 건축물의 노후화를 억제하거나 기능 향상을 위하여 대수선 또는 일부 증축하는 행위로 정의되는 것은 4. 리모델링. 5. 다음 중 식당과 부엌의 실내 계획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4. 주부의 작업 동선. 6. 고대 로마 시대에 음식물을 먹거나 잠을 자기 위해 사용했던 긴 의자로 몸을 기댈 수 있도록 좌판의 한쪽 끝이 올라간 형태를 가진 것은 3. 카우치. 7. 다음 설명과 가장 관계가 깊은 건축가는 1. 르코르비지에. 8. 일광 조절 장치로 볼 수 없는 것은 3. 파사드. 9. 다음 설명에 알맞은 디자인 원리는 2. 통일. 10. 다음 설명에 알맞은 형태의 종류는 1. 추상적 형태. 11. 상품의 전달 및 고객의 동선상 흐름이 가장 빠른 형식으로 협소한 매장에 적합한 상점진 열장의 배치 유형은 4. 직렬형. 12. 2인용 침대 대신에 1인용 침대를 2개 배치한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3. 트윈. 13. 주택의 평면 계획에서 공간의 zoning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실의 크기에 의한 zoning. 14. 평범하고 단순한 실외를 흥미롭게 만드는데 가장 적합한 디자인 원리는 2. 강조. 15. 심리적으로 존엄성, 엄숙함, 위험, 절대 등의 느낌을 주는 선의 종류는 2. 수직선. 16. 건축물의 단열을 위한 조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건물의 창호는 가능한 한 크게 설계한다. 17. 음의 대소를 나타내는 감각량을 음의 크기라 한다. 음의 크기의 단위는 4. 손. 18. 다음 중 물리적 온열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차기 상태. 19. 다음의 자연환기에 관한 설명 중 안에 알맞은 용어는 2. 기역 중력환기, 니은 풍력환기. 20. 일조의 직접적인 효과로 볼 수 없는 것은 3. 조망효과. 21. 건축 재료는 사용 목적에 따라 구조재료, 마감재료, 차단재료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다. 다음 중 구조재료로 볼 수 있는 것은 3. 목재. 22. 석재의 표면 가공 순서로 옳은 것은 1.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다듬, 잔다듬. 23. 다음 중 열가소성 수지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멜라민 수지. 24. 아스팔트 방수공사에서 방수층 1층에 사용되는 것은 4. 아스팔트 프라이머. 25. 석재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압축 강도에 비해 인장 강도가 크다. 26. 콘크리트의 creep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시멘트 페이스트가 많을수록 creep는 작다. 27. 탄소량에 따른 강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일반적으로 탄소량이 적은 것은 경질이다. 28. 점토 제품의 흡수율이 큰 것부터 순서가 옳은 것은 3. 토기, 도기, 석기, 자기.
29. 다음 중 실내바닥 마감 재료로 사용이 가장 곤란한 것은 4. 코펜하겐 리브. 30. 발코니 확장을 하는 공동주택이나 창호 면적이 큰 건물에서 단열을 통한 에너지 절약을 위해 권장되는 유리의 종류는 3. 로이유리. 31. 목재의 함수율과 역학적 성질의 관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섬유 포화점 이상에서는 함수율이 증가하더라도 압축 강도는 일정하다. 32. 급경성으로 내알칼리성 등의 내화학성이나 접착력이 크고 또한 내수성이 우수하며 금속, 석재, 도자기, 글라스, 콘크리트, 플라스틱재 등의 접착에 사용되는 접착제는 4. 에폭시 수지 접착제. 33. 동과 주석을 주성분으로 한 합금으로서 내식성이 크고 주조성이 우수하며 건축장식물 및 미술공예 재료로 사용되는 것은 1. 청동. 34. 시멘트의 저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포대 시멘트를 목조 창고에 보관하는 경우 바닥과 지면 사이에 최소 0.1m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여야 한다. 35. 악취가 나고 흑갈색으로 외관이 불미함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토대, 기둥, 도리 등에 이용되는 목재의 유성 방부제는 4. 크레오소트 오일. 36. 단기 강도가 우수하므로 도로 및 수중공사 등 긴급공사나 공기 단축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되는 시멘트는 2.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 37. 미장 공사에서 사용되는 재료 중 결합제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잔골재. 38. 철강 표면 또는 금속 소지의 녹 방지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방청도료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레커. 39. 다음의 콘크리용 혼화제 중 작업 성능이나 동결융해 저항 성능의 향상을 위해 사용되는 것은 4. AE 감수제. 40. 다음은 한국산업표준에 따른 미장 벽돌의 정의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2. 50%. 41. 설계도에 나타내기 어려운 시공 내용을 문장으로 표현한 것은 1. 시방서. 42. 벽돌 쌓기 방법에서 한 켜 안에 길이 쌓기와 마구리 쌓기를 병행하며 부분적으로 통줄눈이 생겨 내력벽으로 부적합한 것은 1. 프랑스식 쌓기. 43. 투시도 작도에서 수평면과 화면이 교차되는 선은 2. 수평선. 44. 물체의 중심선, 절단선, 기준선 등을 표시하는 선의 종류는 2. 일점쇄선. 45. 벽돌 쌓기에서 막힌 줄 눈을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3. 응력이 분산. 46. 건축구조의 분류 방법 중 구성 방식에 의한 분류법이 아닌 것은 4. 건식구조. 47. 단면도에 표기하여야 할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도로 길이. 48. 다음 중 가장 큰 원을 그릴 수 있는 컴퍼스는 2. 빔 컴퍼스. 49. 경량철 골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두께가 너비나 춤에 비해 얇아도 비틀림이나 국부 좌굴 등이 생기지 않는다. 50. 기초판의 형식에 의한 분류 중 벽 또는 일렬의 기둥을 받치는 기초는 1. 줄기초. 51. 아래에서 설명하고 있는 건축구조의 종류는 4. 철근 콘크리트 구조.
52. 설계도면의 종류 중 계획 설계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1. 전개도. 53. 벽돌조에서 벽량이란 바닥 면적과 벽의 무엇에 대한 비를 말하는가? 3. 내력벽의 길이. 54. 도면의 치수 표현에 있어 치수 단위의 원칙은 1. mm. 55. 목조벽체에서 횡력에 저항하여 설치하는 가새의 경사각도는 몇 도가 가장 이상적인가? 4. 45도. 56. 다음 중 A2 제도용지의 규격으로 옳은 것은 3. 420 곱하기 594. 57. 다음 중 원호 이외의 곡선을 그릴 때 사용하는 제도용구는 2. 운영자. 58. 목조 건축에서 1층 마루인 동바리 마루에 사용되는 것이 아닌 것은 3. 충보. 59. 다음 그림은 무엇을 표시하는 평면 표시 기호인가? 3. 회전문. 60. 도면을 축척 1/250으로 그릴 때 삼각 스케일의 어느 축척으로 사용하면 가장 편리한가? 4. 1/500.